혹시 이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남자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걸까? 아니면 단순히 몸만 원하는 걸까? 사랑의 이름으로 다가오지만 정작 그의 행동은 의심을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 상담을 20년 넘게 이어온 김은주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바로 이 남자가 진짜 사랑인지 아니면 욕망만을 쫓는지 그 구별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면 상대의 행동 속에서 숨은 속내를 구별하는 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헛된 관계에 시간과 마음을 허비하지 않고 진짜 사랑을 알아보는 눈을 키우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만날 때마다 모텔만 찾는 남자의 속내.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만날 때마다 식사도 산책도 대화도 제쳐두고 곧장 모텔로 향하는 남자. 처음엔 그만큼 나를 원하는 거겠지라는 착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마음 한구석에 혹시 이 사람은 내 몸만 원하는 건 아닐까? 라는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마련이죠. 서울에 사는 52세 김 여사님은 한동안 이런 관계를 경험했습니다. 처음엔 열정적인 모습이 매력적이었지만 만남이 거듭될수록 장소는 항상 모텔뿐. 함께 밥을 먹자는 제안도 함께 여행을 가자는 약속도 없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깨달았죠. 이건 사랑이 아니라 욕망의 배출구일 뿐이구나. 사실 남자가 매번 모텔만 찾는 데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진정한 관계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연애에는 감정적 교류와 일상의 공유가 따라오는데 그런 부분을 철저히 회피하는 거죠. 몸은 나누지만 마음은 닫아두는 남자, 과연 진심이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패턴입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늘 만남의 시작과 끝이 모텔에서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의도적인 회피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회피 뒤에는 이 관계는 어디까지나 육체적인 것이라는 선긋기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날 때마다 모텔을 찾는 남자, 과연 진정한 사랑이라 부를 수 있을까요? 사랑은 함께 웃고 함께 먹고 함께 삶을 나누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모텔만 고집하는 남자는 그 소중한 과정을 통째로 건너뛰려는 겁니다. 결국 김 여사님은 용기 내어 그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처음엔 공허했지만 시간이 지나니 훨씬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졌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자신을 지키는 겁니다. 상대의 욕망에 맞추는 것이 사랑이 아니듯 모텔만을 찾는 남자의 속내를 제대로 읽어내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2. 끝나고 나면 차갑게 돌아서는 남자의 진심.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열정적인 순간이 지나고 나면 마치 스위치를 끈 듯 차가워지는 남자. 방금 전까지 애무와 속삭임으로 가득했던 분위기가 몇 분 지나지 않아 냉랭한 공기로 바뀌는 순간 말이죠. 이런 태도는 여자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방금 전의 감정은 다 뭐였지? 나는 단지 욕구 해소의 도구였던 걸까? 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8세 박 여사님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 만난 남자는 관계가 끝나자마자 등을 돌리고 휴대폰만 바라봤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손을 잡아주는 배려조차 없었죠. 그녀는 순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내 마음엔 관심이 없구나. 그저 욕망을 채우고 끝내는 관계일 뿐이구나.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남자의 태도는 명확합니다. 사랑이라면 관계 후에도 여운이 남고 함께 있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붙들고 싶어 하는 법입니다. 하지만 끝나자마자 무심하게 등을 돌리는 건 여기까지가 전부다라는 선언과 다르지 않습니다. 따뜻한 교감은 애초에 없었고 몸이 목적이었음을 행동으로 드러내는 거죠. 여러분 혹시 떠올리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관계 후의 행동은 남자의 진심을 읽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뜨겁게 다가왔다가 식은 듯 돌아서는 모습은 감정이 아닌 욕망만이 관계의 원동력이었음을 증명합니다. 박 여사님은 그 경험을 계기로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나는 사랑받아야 할 사람이지 이용당할 사람이 아니다. 결국 그녀는 단호히 관계를 정리하고 지금은 자신을 존중해주는 사람과 새로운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끝나고 나서 보이는 태도가 바로 그 사람의 진심입니다. 따뜻함이 남아있다면 그것은 사랑이지만 차가움만 남는다면 그건 욕망일 뿐입니다. 진심을 구별하는 힘은 결국 여러분을 지켜줄 가장 큰 무기입니다. 3. 친구와 지인에게 절대 소개하지 않는 이유. 사랑하는 사이라면 자연스럽게 친구나 지인, 때로는 가족에게도 소개하고 싶어집니다. 내 옆에 있는 이 사람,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생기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어떤 남자들은 관계가 길어져도 절대 소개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모 씨는 오랜 연애 끝에 문득 깨달았습니다. 함께한 시간은 길었지만 단 한 번도 그의 친구나 직장 동료를 만난 적이 없었던 겁니다. 그녀가 나를 왜 아무도 모르게 하냐고 물으면 그는 늘 나는 내 사생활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며 얼버무렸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단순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삶 속 공식적인 존재가 아니었던 거죠. 남자가 소개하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첫째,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사랑은 숨기는 게 아니라 드러내고 싶은 감정인데 철저히 숨기고 있다는 건 그만큼 책임질 마음이 없다는 신호죠. 둘째, 혹시 다른 이성과의 관계가 겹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여자에게 들킬까 두려워 소개를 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를 소중히 여긴다면 내 존재를 그의 세계에 당당히 드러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아무리 핑계를 대도 공식적인 자리에서조차 숨기는 건 결국 당신은 내 인생에서 잠깐 머무는 사람일 뿐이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씨 역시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깨닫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홀가분해졌다고 합니다. 나를 소개조차 못하는 사람이라면 내 옆에 있을 자격도 없다는 생각이 든 거죠. 사랑은 드러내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친구와 지인에게 절대 소개하지 않는 남자, 그 이유는 결국 당신을 진짜 사랑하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 진심을 읽어내는 눈이야말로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4. 지갑은 꽉 닫고 오히려 뜯어내려는 모습. 연애를 하면 자연스럽게 서로를 위해 쓰는 마음이 생깁니다. 큰 돈이 아니더라도 작은 선물이나 식사 한 끼를 대접하며 마음을 표현하곤 하죠. 하지만 어떤 남자는 달콤한 말과는 달리 지갑은 철저히 닫아둡니다. 심지어는 상대방의 돈을 당연한 듯 쓰려들기도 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한때 이런 관계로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처음엔 지금은 형편이 좀 어려워서라며 밥값을 내지 않던 남자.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생일이나 특별한 날조차 빈손으로 나타났고 심지어는 그녀에게 이번엔 네가 좀 도와줘라며 돈을 빌려가기도 했습니다. 그 돈은 돌아오지 않았고 남자의 마음 역시 그녀 곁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에는 분명한 신호가 있습니다. 첫째, 사랑이 아니라 이용의 목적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주고받는 균형 속에서 자라납니다. 하지만 주기만 하고 받기만 하는 관계는 결국 상대의 희생 위에 세워진 불균형일 뿐이죠. 둘째, 경제적인 책임감이 없는 사람은 감정적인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지갑을 꽉 닫는 남자는 결국 마음도 닫혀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연애하면서도 늘 내가 지불하고 늘 내가 챙겨야 한다면 그건 분명히 돌아봐야 할 신호입니다. 특히 오히려 뜯어내려는 모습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닌 착취입니다. 박 여사님은 그 경험을 통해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내가 사랑받는 게 아니라 이용당하고 있다는 걸 인정해야 했다. 비록 늦게 깨달았지만 지금은 자신을 존중해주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지만 돈을 대하는 태도는 사랑의 진심을 드러냅니다. 지갑을 닫고 오히려 뜯어내려는 남자, 그 모습이 보인다면 더 이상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5. 관계는 길어져도 발전이 없는 이유. 시간이 지나면 사랑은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깊어지는 법입니다. 하지만 어떤 관계는 길게 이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발전하지 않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와 똑같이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거죠. 이런 경우 여러분은 혹시 이 관계가 정말 맞는 걸까? 라는 의문을 가져보신 적 없으신가요? 서울에 사는 49세 김씨는 2년 넘게 한 남자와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 남자의 태도는 늘 같았습니다. 미래에 대한 이야기나 결혼, 함께하는 삶에 대한 언급은 한 번도 없었죠.
만남의 대부분은 단순히 식사와 모텔, 그리고 짧은 대화뿐. 처음에는 시간이 지나면 달라지겠지라는 희망을 품었지만 결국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관계가 발전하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상대가 애초에 진지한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편안함과 욕구 충족을 위해 관계를 유지할 수는 있지만 미래에 대한 책임은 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둘째, 상대가 이미 다른 곳에 마음을 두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그 관계는 그저 공허한 틈을 메우는 도구였을 뿐일 수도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랑한다면 당연히 앞으로의 길을 함께 고민하고 계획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발전 없는 관계는 결국 시간을 잡아먹는 덫이 될 뿐입니다. 김 씨 역시 결국 깨달았습니다. 변하지 않는 사람을 기다리는 건 내 청춘을 허비하는 일이다. 그는 용기 내어 관계를 정리했고 이후 자신을 진지하게 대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관계가 길어져도 발전이 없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단순한 습관이나 욕망의 반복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는 건 결국 그 정체된 흐름을 분명히 알아차리는 눈입니다. 오늘 우리는 몸만 원하는 남자들을 구별하는 5가지 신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모텔만 찾는 모습, 관계 후의 차가움, 주변에 절대 소개하지 않는 태도, 지갑을 닫고 오히려 이용하려는 습성, 그리고 끝내 발전 없는 관계까지. 각각의 사례는 다르지만 결국 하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몸이 아니라 마음과 삶을 나누는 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외로움이나 공허함 때문에 이런 관계에 스스로를 내맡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셔야 할 건 우리는 누구나 존중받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점입니다. 상대가 보여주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은 그의 진심을 드러냅니다. 그 신호를 제대로 읽어내는 것이 내 마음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이야기 속에서 분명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내 삶의 소중한 시간을 누구에게 내어줄 것인지 다시 한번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